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동국대학교 불교미술학과 합격한 장슬찬입니다.
동국대 불교미술과를 지원한 동기는?
네. 원래 홍익대학교 지원하려고 그랬다가 나군에 원장 선생님께서 동국대 추천해 주셔서 마음에 들어서.
동국대 합격자 발표가 나서 이제 최초 합격을 했잖아요.
네.
네, 그때의 기분이 어땠나요?
어, 좋았어요. <laughs> 기분 좋았어요. <laughs> 네.
수능 성적 관리는 이제 어떻게 했었나요?
국어는 중학교 삼 학년 때 아버지랑 조금 했었어요. 둘이서 집에서. 그래가지고 하다가 이제 막 학원을 다니고 이런 건 아니고 조금 국어 성적은 어느 정도 하면 나오겠다 싶어가지고 조금 놓고 있다가 영어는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돼서 과외 시작했고, 사탐도 이제 삼 학년 그 이 학기 때부터 과외 시작하고 국어는 아버지랑 계속 집에서 네, 문제집 풀고 하면서 준비했던 것 같아요.
평소에 실기는 이제 실기 준비는 어떻게 했나요?
실기는 이제 학교에서 방과후 같은 거 다니다가 별로 도움 안 되는 것 같아서 고등학교 삼 학년 돼서 이렇게 학원 네, 다녔죠.
이제 실기 고사장 갔을 때 고사장의 분위기는?
조금 어수선했어요. 이젤도 막, 막 고장나고 이래가지고 <laughs> 그리고 막 학생들이 질문하면 이제 다른 학교는 이제 선생님들께서 바로 막 대답을 해주는데 거기는 약간 숙지를 잘 못, 못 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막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이런 거 좀 어수선했어요.
실기장에서 그림을 그릴 때 나왔던 소재랑 어떤 식으로 그림을 그려 나갔는지,
불상 석고 하나랑 불상 하나 나오고, 그다음에 무슨 철로 된 원통 같은 거 하나 나왔고요. 그다음에 전구 나왔어요. 근데 그냥 석고는 학원에서 원래 하던 대로 했고, 구도나 이런 것도 학원에서 하던 대로 잡고, 불상은 그 사진으로 나왔는데 사진 밑에가 조금 잘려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담당 선생님한테 어디까지 그려야 되는지 여쭤보고 차분하게 최대한 차분하게 계속 그렸던 것 같아요.
그림을 그려나가는 과정 중에 본인만의 노하우가 있다면?
노하우요? <laughs> 열심히 그린다. <laughs>
실기장에서 그림을 딱 마치고, 네. 마치고 났을 때 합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나요?
네. 네, 들었어요. <laughs> 웬만하면 합격하겠다 싶었어요.
아, 주변 친구들보다 좀 월등히 잘 그렸다.
네, 성, 성적도 원래 그리고 어느 정도 안정권이기도 하고 그, 네, 옆에 그림 봤는데 웬만하면 붙겠다 싶어서.
입시를 하면서 지치거나 힘들었던 순간, 뭐 슬럼프라든지.
고등학교 삼 학년 이제 일 학기 때 제가 좀 열심히 안 했었거든요. 공부도 그렇고 실기도 그렇고. 근데 오히려 그때가 제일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별로 열심히 안 하니까 막 자책감 같은 것도 들고. 근데 이제 이 학기 돼서 학원 열심히 나오고 이럴 때는 오히려, 오히려 덜 힘들었어요.
지원 미술학원의 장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음, <laughs> 장점이요. 장점 많죠. 네. 동기부여를 좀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 원장 선생님도 그렇고 약간 이렇게 약간 으쌰으쌰하는 그런 분위기 같은 게 있어서
예, 이십사 학년도 입시를 준비하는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 딱히 해줄 말은 없고 열심히 해라. <laughs> 열심히 해야죠.